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의 제목을요, 암 환자분들 현미채식하지 마세요 라고 좀 강하게 걸고 시작을 했는데요. 제가 이렇게 제목, 타이틀을 걸고 시작할 정도로 여러분들 중에서 너무 다급해서 이제 현미채식 시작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그거 말리려고 지금 이렇게 강하게 좀 걸고 시작을 했습니다. 현미채식은 말로 듣기에는 너무도 좋은 식단이잖아요. 밥은 100% 현미에 반찬은 채식으로만 한다. 그래서 우리의 모든 병을 다 고쳐줄 것만 같은데요. 실제로 현미채식을 해서 고혈압도 좋아지고 당뇨도 좋아지고 뭐 이런 분들 계시죠. 그런데 우리 암 환자분들, 이 암 환자분들이요, 현미채식을 무작정 따라 했을 때는 득보다 실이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런 환자들을 너무도 많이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정말 당부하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현미채식 무엇 때문에 우리 암 환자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냐면요. 이 현미채식을 하면 몸무게가 5kg에서 많게는 10kg가 빠지세요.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하시면은 5kg에서 10kg가 빠지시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암치료, 암치료를 해가는 그 긴 과정에서요, 너무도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몸무게예요. 자, 몸무게를 지키는 것이 여러분들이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데 이 몸무게를 초반부터 5kg에서 10kg를 빠뜨려 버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힘을 못 쓰세요. 맥을 못 추세요. 그래서 정작 중요한 암 치료의 과정을 버티기가 힘들어지는 경우를 저는 너무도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작정 암 진단받고 막 걱정되니까 센터 들어가셔서 현미채식 식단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다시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떤 분들이 하시면 안 되냐면요. 첫 번째는 암 진단을 받고요. 내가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나는 항암 치료를 할 예정이다, 또는 항암 치료 과정에 있다, 이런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. 체중이 너무 많이 빠지기 때문입니다. 자, 두 번째, 내가 하는 암 치료 과정 중에 수술이 있는데 내가 하는 이 수술이 체중이 많이 감량이 되는 수술이다. 이 경우에도 자, 수술 전이나 후에 현미채식 하시는 거 도움되지 않습니다. 체중 감량이 많이 되는 암 환자분들 누구세요? 보통은 소화기계에 관련된 암을 가지신 분들이거든요. 식도암, 위암, 췌장암, 담도암, 간암, 대장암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수술하시고 나서 몸무게 감량이 많기 때문에 수술 전이나 후에 무작정 현미채식 하시는 거 이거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요. 나는 항암도 안 하고요. 내가 하는 암수술은 체중 감량이 많이 되는 수술도 아니에요. 예를 들면 유방암 같은 경우죠. 그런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는 현미채식 무작정 하시면 안 되냐면요. 몸무게가 적은 분들, 얼마큼 적은 분들이냐면 내 키의 뒤에 두 자릿수보다 이하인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. 예를 들어서 내가 165cm인데 내 몸무게가 65kg 이하이다 라는 분들은 현미채식을 하면 또 체중 감량이 너무 많이 돼서 나중에 오히려 득보다 실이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역으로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이 현미채식을 하면 도움이 되냐면 체중이 넉넉히 나가시는 분들이세요. 나는 살이 좀 많아요. 나는 좀 살이 많이 쪄 있는 편이에요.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현미채식을 하면요, 몸이 많이 건강해지면서 암 치료도 훨씬 더 수월하게 받게 되는 경우들이 있으세요. 왜냐하면 체중이 많아서 몸이 좀 힘들었는데 현미채식을 하면서 체중이 좀 빠지니까 적정한 체중이 되면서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고 항암 치료를 받는다든지 수술하는 과정에서도 더 수월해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 보통 체격 이하인 우리나라 분들은 대부분 현미채식을 했을 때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는 득보다 실이 더 많다. 왜냐하면 몸무게가 5kg에서 10kg가 빠지고 나면 이 빠진 몸무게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보셔야 돼요. 지금도 현미채식 했던 거 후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혹시 그거 계획하시고 있는 분들 계시다면 제 영상 보시고 내가 이 경우에 들어가지 않나 한번 다시 한번 따져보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오늘도 응원합니다. 화이팅!